네, 오늘 영상은 2010년식 아우디 A6 차량의 전방 카메라와 스마트 락폴딩을 장착했던 작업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지금 보시는 영상은 전방에 카메라를 단 영상이고요.
근데 이제 준비를 이제 했었습니다.
차량 내부로 들어와서 현재 지금 내비가 켜져 있는 영상입니다. 이 상태에서 후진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 후방 영상이 표출이 되고, 그리고 여기 보시는 대로 전방 카메라 스위치가 달려 있습니다.
또
그래서 D 드라이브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전방 카메라 영상이 10초에서 15초가량 표현이 됩니다.
그 좋기 때문에 타율이 높다는 거죠. 네. 35타수 11안타 3할 5푼 5리 기록하고 있고요.
네, 카메라 영상이 없어졌고요. 사용자가 원할 때 언제든지 이 스위치를 통해서 전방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타격이
눌러보겠습니다.
역시 투수도 그렇고 타자도 그렇고 그렇습니다만은 어려움이 없는데 거든요.
네, 보시는 대로 또 전방 영상이 10초에서 15초가량 표현이 됩니다.
심리적으로나 또 이제 정신적으로나 이런 부분이 회복돼서 사실은 바탕으로 나가다가 2회에서 또 다른 투수는 1회에는 또 다른 투수
다음은 스마트 락폴딩 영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순정 미러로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시즌 3대 뭐
네, 접혔습니다. 다음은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뭐 32살에 못
네, 이거는 순정 스위치로 작동되는 영상이었습니다. 다음은 시동을 끄고 리모컨으로 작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정키인데요. 순정키로 일단 문을 잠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순정키로 문을 잠그면 자동으로 사이드 미러까지 접히게 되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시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펴졌습니다. 네, 이 스마트 락폴딩은 멀리서도 사이드 미러가 접혀있고 펴져 있는 것을 확인이 되고, 멀리서도 내 차가 잠겼는지 열렸는지 확인이 되는 그런 기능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러 사이드 미러를 접고 내리지 않아도 되는 그런 사용 편리성이 증대된 상품입니다. 이상입니다.